저 지금 바로 찍나요? 아, 네, 안녕하세요. 어, 저는 우당탕탕 패밀리에서 강선우 역을 맡게 된 이도겸입니다. 순수했던 친구지만 사회화를 되면서 되게 이성적으로 바뀌는 그런 사람이 되는데, 은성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서로 성장시켜 나가는 그런 캐릭터인 것 같아가지고. 아, 네, 오늘 뭐 제작 발표 잘 끝났는데 모든 게 처음이다 보니까 또 이제 긴장되기도 하고 또 설레기도 했었는데 다행히 이제 그냥 분위기 속에서 선배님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재밌게 끝냈던 것 같습니다. 제작 발표회 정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요. 아, 그리고 의상도 오늘 뭐 여기 또 실내가 더워서 되게 얇게 입고 왔는데 저만 이제 그 약간 주윤발처럼 입고 왔는데 <laughs> 예, 실장님 너무 예쁘게 입혀주셔서 감사하고 남은 시간 동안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당탕탕 패밀리 화이팅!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.